다시 인천 계양체육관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제사 회 일우배 전국탁구대회 이제 삼, 사 학년 남자부 개인 단식 결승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세아아카데미의 두 선수가 결승에서 맞붙습니다. 강시혁과 강승준 두 선수의 맞대결이 되겠습니다. 홍창욱 해설위원과 이 경기도 계속해서 이어드리겠습니다. 자, 일우배 대회라는 의미를 다시 한번 좀 짚어드려야겠습니다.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대한탁구협회장을 맡으셨던 어, 고 이루 조양호 회장의 어, 이 뜻과 선수 탁구를 사랑하는 마음을 이어받은 기리는 그런 대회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서 이 대회가 벌써 사 회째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 대회에서 이제 어, 일, 이 회 대회는 생활체육 선수들도 조금 출전했었는데 지난해부터는 초등학교 선수들에게 좀 집중하는, 전문 선수에게 집중하는 그런 대회로 바뀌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일단 초등학교 선수들에게 경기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기회, 그리고 무엇보다 저희 탁구가 지금 더블유티티 시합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그 선수들이 어린 나이부터 외국에 나가서 그런 경기를 경험하게 된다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데요.
네,
이 대회에서 그런 부분에 지원을 하고 기회를 준다는 것이 너무나 소중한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조양호 회장님의 그 유지를 또 이어받은 그런 대회, 우리 선수들이 무럭무럭 자라기를 계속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삼, 사 학년 남자부 결승전은 세아아카데미의 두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어, 강승준 선수와 어, 강시혁 선수죠.
네.
네, 두 선수가 올라왔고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자, 강승준 선수가 파란색 유니폼, 강시혁 선수가 붉은색 유니폼을 입고 경기에 임합니다. 자, 두 선수가 삼, 사 학년 분데 한 명은 삼 학년이고 한 명은 사 학년이에요.
그렇죠. 일단 장난기가 많은 두 선수이고요. 지금 강승준 선수는 서비스가 reverse pendulum 서비스 이후에 또 연-, 공격력과 연결력이 좋은 선수.
예.
예, 그리고 강시혁 선수는 왕추친 선수를 또 좋아한다고 합니다.
음흠.
본받고 싶고요.
왼손잡이라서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제가 여쭤봤던 건 누가 삼 학년이고 누가 사 학년인지 말씀을 해주세요.
아, 네. 지금 왼손 강시혁 선수가 삼 학년이고요.
네.
네, 오른손 강승준 선수가 사 학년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삼, 사 학년인데 그리고 같은 팀인데요. 두 선수가 지금 포인트 하나 낼 때마다 파이팅 소리를 엄청나게 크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이번엔 화면 상단에 강승준 선수의 득점.
네, 강승준 선수는 아무래도 강시혁 선수가 지금 조금, 어, 신체적으로도 작기도 하지만 왼손 선수는 또 포핸드 쪽이 지금 많이 비기도 하거든요. 그 부분을 지금 적극적으로 공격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강승준의 백핸드 탑스핀이 네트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지금 삼 학년 강시혁 선수가 더 파이팅이 좋은데요, 지금.
그렇습니다.
찬스요!
철에 아주 크게 외치면서 득점의 기쁨을 만끽합니다.
네, 그만큼 또 승부 근성도 좋고요. 초반에 저런 화이팅이 선배 선수에게 뒤처지지 않으려는 그런 어떤 패기로 보여지기도 합니다.
네, 이 실업 선수들이나 프로 선수들은 같은 팀 선수끼리 붙으면 파이팅도 안 하고 <laughs> 아주 조용한 상황에서 경기가 진행이 되잖아요.
그렇죠. 하지만 이 선수들은 한 포인트보다 더 파이팅에 정말 온 힘을 다해서 하는 모습도 저희가 상당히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예, 어, 강시혁 선수의 리시브가 아주 기가 막힌데요. 자, 리시브 푸시가 상당히 날카롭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짧게.
아, 좋아요.
아, 망설였어요.
아, 지금 저렇게 넷 앞에 플레이를 두 번 하기는 쉽지 않거든요.
네,
강승준 선수의 푸시가 상당히 공격적이고요.
그렇습니다. 강시혁의 득점, 또 하나의 득점, 팔 대 사를 만들었습니다.
네, 지금 어, 포핸드 탑스핀을 회전량이 상당히 많아요. 회전의 변화와 또 빠른 탑스핀을 어, 좋은 멋진 공격을 해내고 있습니다.
와, 예. 와, 말을 이어갈 수 없게끔 경기 진행도 빠르고요. 바로바로 해결을 합니다.
네.
남자 선수들과 여자 선수들의 차이, 스타일의 차이가 확 느껴지는 두 선수입니다.
그렇죠. 지금 저희가 같은 삼, 사 학년의 어, 남녀 경기를 보고 있는데요.
네,
플레이가 완전히 다릅니다.
그렇죠.
네.
자, 푸시로 조금 길게 봤는데 밖으로 나갔던 강시혁이었습니다.
네, 일단 두 선수가 포핸드 탑스핀에 강한 장점이 있기 때문에 리시브에서 안 주려고 하는 그런 어떤 작전도 지금 확실하고요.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서 첫 번째 게임은 붉은색 유니폼 강시혁 선수가 먼저 가져갔습니다. 십일 대 오, 삼 학년이 먼저 이겼어요.
아, 정말 두 선수 스피드감이 있습니다.
네.
경기를 할 때 사실 망설이는 부분도 있는데요. 연습한 대로 경기에서 막 속전속결로 지금 첫 번째 게임을 끝냈습니다.
<laughs> 예. 자, 두 선수가 오롯이 두 선수의 힘으로만 이 경기를 풀어가야 되고, 아까 앞선 경기에 삼, 사 학년 선수들은 뭐 포인트 하나 날 때마다 이 뒤에 있는 벤치에 선생님들 쳐다본다 그랬잖아요.
그렇습니다.
두 선수는 쳐다볼 데가 없어요.
그렇죠. 오로지 또 두 선수가 어, 생각해야 되고 또 판단해야 되고 벌써부터 지금 그런 어, 훈련이 되어 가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파이팅이 넘쳤던 삼 학년 붉은색 유니폼의 강시혁 선수가 첫 번째 게임을 먼저 가져왔습니다. 두 번째 게임 시작됐고요. 시작하자마자 강시혁의 득점입니다.
네, 지금 강시혁 선수 리시브가 상당히 공격적이고요. 지금 망설임이 없습니다.
네.
아, 좋아요.
아, 이번에 강승준 선수가 먼저 선제를 좀 시도해봤는데 버텨내는군요.
그렇죠. 그렇죠. 지금 백핸드를 받는 것이 아니라 주고 지켰다가 디펜스에서 눌러주고 있거든요. 아.
자, 이번에 리시브가 떴어요. 놓치지 않는 강승준.
자, 강승준도 자, 강력하게 첫 득점을, 이번 득점을 또 만들었습니다. 와, 계속되는 연속 스매시.
좋아요.
강시혁. <laughs> 초래를 한 번 외치는 게 아니라 두 번, 세 번 외쳐요.
그렇죠. 지금, 어, 앞에 와서까지 지금 파이팅을 하거든요.
<laughs> 예.
그만큼 그 기세를 눌리지 않겠다는 의도로 보여집니다.
야, 좌우를 한번 갈라봤던 강시혁이었는데 이번에 나갔습니다. 이게 이 조금 더 크면은 저 앞에서 파이팅 외치다가는 <laughs> 서로의 얼굴이 좀 붉혀지는데 아직 이 나이 땐 좀 괜찮나 봐요.
그렇습니다. 아, 지금 뭐 공 주는 것도 빠르고.
네. 아, 날카로워요. 강시혁. 어, 강시혁 선수 참 재밌는데요.
그렇죠. 본인이 지금 단점에서 디펜스가 약하다는 얘기를 했는데요. 오늘 지금 결승전 경기에서는 오히려 디펜스에서 역습을 하는데, 아, 그만큼 지금 준비를 철저히 하고 나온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수비할 상황은 안 주고 바로 공격으로 간다는 얘기예요.
그렇습니다.
예. 자, 그 작전이 지금 주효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 어린 선수들의 플레이지만 요즘의 흐름을 볼 수 있는 것은 저희 선수들도 예전에는 바나나 플릭으로 선제를 많이 했는데요.
네.
오히려 중국 선수들도 그렇고 네트 앞에 푸시 아니면 길게 주고 올라오는 공을 역습하는 그런 흐름이 또 추세거든요. 예, 우리 어린 선수들이 지금 리시브에서 과감하게 해내는 모습, 그리고 공격을 두려워하지 않는 모습이 상당히 당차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아, 탁구도 옷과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유행이라고 해야 될까요? 트렌드가 계속 바뀝니다.
그렇죠. 그렇죠. 특히 원래 또 어, 얼마 전 우리 선수, 어린 선수들이 더블유티티에 다녀왔는데요.
미국까지 갔다 왔죠?
그렇습니다. 거기에 가서, 어, 대등하게 경기를 하면서 느낀 것은 오히려 떨어져서 뭐 탑스핀보다는 오히려 강하게 때리는 스매싱, 그리고 네트 앞에 어떤 그런 푸시, 이런 탁구가 지금 빠른 탁구가 지금 유행이 되고 있거든요.
예.
네, 그런 플레이를 우리 선수들이 지금 보고 왔고 또 그렇게 실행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렇게 말씀드린 동안 강시혁 선수가 넉 점 차 앞서 있고요. 자, 한 점 쫓아가는 강승준입니다.
네, 강승준 선수도 분명, 분명히 본인의 서비스 이후에 강한 탑스핀이 있거든요. 그 공격을 조금 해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강승준 선수는 본인 서브 장점이라고 아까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어, 와이지 서브라고 하는데 이게 reverse pendulum 서브죠.
그렇죠.
예.
그 서비스 이후에, 어, 지금 서비스거든요.
지금요. 예.
네.
자, 역시 서브의 강점, 어, reverse pendulum 서브의 강점이 있다 했는데 이걸로 서브 득점을 만들었습니다. 한 점 차. 백핸드 밖으로 나가고 말았습니다.
네, 지금 파이팅과 패기 면에서 조금, 어, 상대에게 지금 기가 조금 눌려 있는데요. 그 부분에서 잡아간다면, 예, 지금, 아, 강시혁 선수의 를 또 따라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재밌는 게요. 어, 강시혁 선수는 왕추친이 롤모델이고, 어, 강승준 선수는 판정둥 선수가 롤모델이에요. 예.
그렇죠.
왼손 오른손에 어, 현재 최강자를 예, 롤모델로 삼고 있는 두 선수인데요. 자, 그러는 동안 강시혁 선수가 두 번째 게임까지 가지고 왔습니다. 십일 대 칠이었습니다.
어, 탁구에서 한 살, 두 살, 이 다른 종목 가면요, 이 초등부에서 한두 살 차이는 정말 갭이 크거든요.
그렇죠. 일 년의 세월이 상당히 지금 긴 세월이거든요.
이, 이, 이 나이 땐 더욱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근데 탁구에서만큼은 그 간격이 좀 좁게 느껴지네요.
그렇죠.
네.
그리고 또 어린 선수이지만 강시혁 선수가 오늘 상당히 이기고자 하는 승부욕과 그리고 또 파이팅이 좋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좀 분위기를 압도하는 면이 있고요.
네.
공격뿐만이 아니라 디펜스에서 지금 잘해주면서 좀, 어, 지금 강승준 선수가 당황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디펜스가 약하던 말이 거짓말이었는지 아니면 어, 그걸 생각하고 연습을 많이 해왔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수비를 잘해주고 있습니다.
네. <laughs> 그렇죠.
자, 세 번째 게임이 시작이 됐습니다. 자, 첫 득점은 강승준입니다.
네, 저렇게 강승준 선수는 본인의 서비스 이후에 랠리를 몇 번 더 가져가야 본인의 강한 탑스핀을 해낼 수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강승준 연속 득점. 일단은 첫 번째 게임과 두 번째 게임 다르게 세 번째 게임은 힘차게 출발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는 강승준 선수가 공격을 잡을 때, 어, 두 번째 게임까지는 백핸드로 공격해서 코스가 벌어지면서 역습을 했는데요.
네.
아, 세 번째 게임에서는 공격 코스를 지금 포핸드로 바꾸면서 득점을 해내고 있는 그런 작전을 또 변화를 주는, 아, 좀 강승준 선수입니다.
음흠. 그 변화를 지금 혼자 스스로 생각을 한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대단합니다.
그렇죠.
사 학년 선수가 혼자 변화를 줘서 그 변화의 기쁨을 맛보고 있는 강승준입니다.
네, 계속 백핸드로 했을 때 몰렸지만 지금 포핸드 싸움에서는 지지 않고 있는 강승준 선수인데요. 아, 또 <laughs>
네, 이제는 강, 아, 강시준, 강시혁 선수가 한 포인트를 만회했습니다.
계속 당하지는 않네요.
<laughs> 철회하고 좋아 좋아까지. 예. 파이팅이 좋아요. 그러나 강승준 다시 한번 집중력을 발휘합니다. 강시혁 선수가 파이팅이 좋은 대신에 어, 약간 묵직함은 어, 강승준에 비해서 좀 떨어지잖아요.
그렇죠. 그만큼 또 강승준 선수는 그런 어떤 선배로서의 그 노련함 또 이런 부분에서 경기 내용에서 강시혁 선수에게 부담을 줘야 되겠죠.
음, 그렇습니다.
아.
아, 이번엔 제대로 맞추질 못했어요. 한 점 차 따라붙는 강시혁입니다.
네, 저렇게 이기고자 하는 근성과 패기가 있으면 나갈 공도 저렇게 엣지를 만들어내거든요.
예.
저 흐름을 주지 않으려는 강시혁 선수의 집중력이 돋보입니다.
와, 지금 랠리가 엄청나요.
네.
이 랠리의 끝은 버텨냈던 강시혁의 득점.
아.
보고도 믿을 수 없는 초등학교 삼 학년, 사 학년들의 랠리였습니다.
그렇죠. 지금 주지 않으려고 하고 또 역습하고 견뎌내면서 멋있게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와, 어, 랠리가 이렇게 됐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 강승준 그러나 또 그 다음 플레이에서 흔들리지 않고 본인의 득점을 만들었습니다.
네, 저렇게 강승준 선수는 최대한 포핸드 쪽으로 좀 깊은 코스를 활용을 해야 되는데, 아,
음흠. 이 강시혁이 만만치 않아요. 바로 동점이고요.
네.
뭐 지금처럼 한 번은 당하지만 두 번은 당하지 않으면 또 승리를 가져갈 수 있거든요.
아, 나갔어요. 묵직하게 끌어올렸던 강시혁의 포핸드 탑스핀 받아쳤던 강승준이었는데요.
영리합니다. 자, 빠른 공을 지키고 있기 때문에 살짝 끌어올리면서 디펜스의 흐름을 변화까지 주네요.
네, 두 선수가 템포가 완전히 다른데요.
그렇습니다.
깊게 직선 성공하는 강승준.
아, 지금은 장우진 선수 같았어요.
어, 그러니까요.
네. <laughs>
감각적으로 돌아서서 포핸드 탑스핀을 시도했었습니다. <laughs> 강시혁입니다. 저희가 이 선수들 멋진 장면 나면 리플레이를 보여주고 싶은데 그 틈을 안 줘요.
네, 지금 진행도 빠르고요.
예.
그리고 뭐 공주수로 가는 것도 지금 걸어 다니지 않거든요. 속전속결입니다.
예. 어, reverse pendulum 서브를 바로 공격으로 연결했던 강시혁, 그리고 역전까지 단숨에 내달립니다.
아! 자, 정말 저 백핸드 디펜스는 일품이에요.
<laughs> 그리고 이 강승준의 reverse pendulum 서브를 이제 적응을 했어요.
<laughs> 그렇죠. 리시브도 일품을 하고 또 지금도 깊게 찔러주고. 아, 왕추친 선수를 많이 봐서인가요? 저 디펜스 모습 마치 왕추친 선수 같았어요. <laughs>
왕추친 선수가 최근에 대회 하나 우승했잖아요.
네네.
그때 이 저 상당히 강력해진 모드로 돌아왔는데 그 느낌을, 그 에너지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묵직해요.
오.
그러나 이걸 받아칩니다. 묵직하게 들어오는 회심에 강승준의 포핸드 탑스핀을 받아 넘겼습니다. 이 장면이에요.
네, 지금, 네, 지금 강승준 선수의 탑스핀도 너무나 강하거든요.
매치 포인트예요.
아,
자, 이번엔 제대로 맞추지 못했습니다. 한 점 차. 자, 그러나 서브가 강시혁이에요. 하나 더 버텨야 되는 강승준. 버텨냅니다. 그리고 강승준도 처음으로 파이팅을 크게 외칩니다.
그렇죠. 확실히 백핸드 쪽에서는 박자도 맞고 백핸드에서는 어, 득점으로 이어지지만 포핸드 쪽에서의 디펜스는 좀, 아직은 조금 연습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번에 포핸드 탑스핀이 밖으로 나갔어요. 강승준의 실수였습니다. 다시 한번 강시혁의 매치 포인트. 매치 포인트예요.
와, 좋아요.
나가요. 경기 끝납니다.
네, 저 화이팅하는 모습이 너무나 귀엽고 멋집니다.
<laughs> 네, 이 라켓을 잡고 테이블 앞에만 서면 초등학교 삼 학년이 아니라 거의 뭐 스물세 살 이상의 에너지를 보여주는 두 선수의 경기였고요. 강시혁 선수가 게임스코어 삼 대 영으로 팀 동료, 팀 선배죠. 강승준 선수를 제압하고 초등학교 삼, 사 학년부 개인 단식 남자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네, 정말 강시혁 선수 무엇보다 파이팅과 패기 너무나 멋졌고요. 어, 왼손 선수로서의 또 다양한 전술을 보여준 것 같습니다.
왼손 선수들이 재밌는 선수들이 많잖아요.
그렇죠.
네, 이 강시혁 선수의 이 성장 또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강시혁 선수가 어, 삼, 사 학년 어, 남자부 개인 단식 결승에서 우승을 차지하면서 이렇게 삼, 사 학년부의 남녀 우승자가 모두 가려졌습니다.
자, 이제 오, 육 학년 여자 그리고 남자부로 넘어가야 될 텐데요. 잠시 뒤에 돌아와서 오, 육 학년 여자부 선수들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뒤에 이어드리겠습니다. 인천 계양체육관입니다.